나 네 방송 한 삼 일 전부터 안 꺼져 있는 것 같다. 뭐냐?
뭔 소리야, 나 방금 방송 켰는데. <laughs>
아니 내가 내 서버 컴퓨터에 네 방송이 삼 일째 안 꺼진 것 같다고.
응.
나 지금 너 오프라인으로 뜨는데 채팅창 올라간다. 존나 신기해.
스토킹 좀 그만해.
너 그거 자의식 과잉이다 알아?
나도 지훈님 방, 뭐야, 방송 그렇게 맨날 맨날 켜놓진 않아.
난 그냥 켜놔. 안 끄거든.
적당히 봐, 진짜.
보는 게 아니라 그냥 켜져 있어.
부끄러우니까.
근데 그거 자의식 과잉이라고 진짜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저희씨 과잉하게 만들잖아.
테런할래?
고?
그럴까? 나도 그 용가리 새끼 하나만 줘.
아직도 리테 없어?
음. 너 있어?
헐. 어.
어디서 나왔어?
나 그냥 인벤토리에 있어서 제작이 되던데, 연금 들어가니까?
그냥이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긴 해.
맞아.
이유가 그냥이네 씨발.
내가 어떻게 얻었는지 모르겠어. 그냥 있는데? 아니, 현질을 그렇게 했는데 왜 아직도 리테가 없어?
너 인생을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 왜 그렇게 사냐? 죽을래?
아, 갑자기 인생, 인생 공격 들어와.
죽고 싶어 진짜?
아니, 그럼 오빠는?
어?
내 나이가 스물둘인데.
난 막 살았으니까. 존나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어.
그럼 나도 막 살았으니까. 당연한 걸 물어보네.
병신 키키.
난 병신.
너 나랑 동급임 수고.
헐, 말남신. 그 정도는 아님. 키키. 찡긋.
야 테일즈런너 이어달리기 방 개수 왜 이래?
왜?
두 개 있는데?
<laughs> 이거 뭐임?
이어달리기 하고 싶다. 이다라시
이어달리기 하려면 저기 있는 방 사람들 전부 다 불러야 가능한 거 아니야?
공개방으로 봤어. 너 돌아와봐.
실화야? 와, 사람 개 많아. 이게 방이 풀방이 되네.
슈퍼점프네?
아, 재능님이 캐리해주겠지.
슈퍼점프를? 이거 맵 존내 짧은데? 이 맵을 어떻게 캐리해?
잘 달리면 캐리하지.
와따 잘한다 다들.
그니까.
왼쪽에 레벨 봐라. 요즘 저들들 존내 무섭다 야. 다 똑같이 생겼냐 근데 그냥.
아니, 레벨 왜 저래?
은혜 달려!
와, 퍼펙트. 나 테론 너무 오랜만에 키보드도 바꿔서 느낌이 이상해. 아, 머리를 밟았어.
난 우리 은혜 믿어.
나 믿어?
못 믿을 것 같아 이제.
왜?
거리 벌어져 점점.
아니, 저 사람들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아, 분명 같이 달리는데 뭐가 문제지? 이게 바로 역실 차이인가? 와, 이거 넘어가지네? 처음 알았다.
최고 속도가 빨라서 그럴걸?
이게 테일즈런너입니까? 우리 그래도 이 등 했어. 공방에서 이 등이면 준수한 편 아니야?
분명히 일 등이 일 등으로 줬는데 이 등이 이 등으로 주네.
알빵가. <laughs> 아, 꼬우면 캐리하시던가.
맞는 말이긴 해. 알바 아니긴 해.
또 흑놀이야.
김진우, 김진우. 슈가 원래 저렇게 빨랐나? <laughs> 왜 이렇게 빠름?
저 슈 존내 빠르다. 뭐냐?
모임?
미안. 힘내.
아! 저 사람이 낀 슈 모임? 아, 죄송합니다. 화이팅!
<laughs> 아 이거 쌍방 구슬은 할 말 없다 이거.
<laughs>
쌍방 구슬은 할 말 없지. 어쩔 수 없어. 자연의 이치야.
그럼, 그럼.
어우, 이거 삼 주 재밌는데.
와, 나 일주자 아니었나? 아, 극혐이네.
이 주자 할걸 너?
그런가? 아니야, 나 일주자야.
아, 일 주자네.
아, 극혐. 아, 머리 밟았어. 더 극혐. <laughs> 점프가 안 돼. 발판 맵 제일 싫어. 네.
뭐야? 언제 와? 분노로 줘봤자 난 못 써. 한 번 더 있을 텐데 분노 구원.
<laughs> 아, 달려, 힘내. 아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, 테린이야. <laughs> 아니. 님 낚시만 하셨어요?
있다.
<laughs> 개커염누. 도마뱀 화이팅.
뒤로 달려서 쳐!
아.
야! <laughs>
<laughs> 레전드.
내 노력 어디 갔어? 해명해. 했네. 인정.
<laughs> 이걸 사과하네. 음, 인정이지. 찡긋. 진우님, 우리 아들로 들어오자.
어. 너 누구랑 커플인데 도대체?
나 다린 언니랑 커플이야. <laughs> 우리 결혼했어.
나 니들 자식하기 싫어. 나 니들 자식하기 싫어.
우리 자식으로 들어오자.
나 니들 자식하기 싫어.
아, 왜? 자식하면 용돈 주냐고? <laughs> 테일즈런너의 용돈은 어떻게 줘?
도위 하고 싶네. 도위 재밌는데.
도이기? 서바이벌 기 삼십 인 기?
이어달리기도 가능합니다.
아하.
도위 노말 이어달리기.
일주자에서 게임 끝날 수도 있지 않음? <laughs>
도위는 원래 노말하는 건데? 국룰인데 이거?
나 이거 분패 난인데 괜찮을라나? <laughs> 걔 망게임이네. 숑숑숑.
오, 이거 들어갈 수 있어?
<laughs>
오! 오케이, 살았네.
그거 앞에 가면 안 죽어요.
<laughs> 아이고. 찡긋. 서바이벌 하니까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
서바이벌 맵 중에 또 재밌는 거 있나? 어.
서바이벌 하면 역시 세뇌 이지 아닐까요, 선생님?
세네 너무 안 죽어 사람이. 세네 노말?
세뇌 노멀 괜찮지?
지금 왜 다 돌고 있냐 씨.
<laughs> 대전의 오리. 근데 일 주자는 딱히 할 거 없어. 이 주자랑 삼 주자가 할 거 많음. <laughs>
즐거운 암살 게임.
열심히 달린다.
어 방금 뒤질 뻔했네.
오! 오, 잘하는데. 이제 달리기만 하면 돼.
아니 이분 뭐 안 달려서 진 거 같은데?
오, <laughs>
님아! <laughs> 그러다 자살하지 말고요. 도위가 제일 재밌다.
나 치킨 사줘.
그럼 무슨 갑자기 미친 소리야.
<laughs> 나 치킨, 치킨 먹고 싶다.
너 돌았니 혹시? 은혜 죽여야겠다.
에? 나 몇 주자인데?
일.
그래? 오빠도 일 주자야? 그러네. 거행. <laughs> 아, 아, 아,
모두 사이 좋아요.
이게 뭐야? Good. 타이밍 좋았고. 삼 주자 맵 어렵다, 여기.
암살했는데 이거. 근데 왜 초원이 비고 등에 업고 다니고 있어. 씨발 뭐야 이거 이제 맞네. <laughs> 이거 버그야 뭐야?
오!
꾸민 거야?
와, 이 사람 잘한다. 아, 아깝다. 이러면 달려야지. 개 잘한다. 와, 우리 팀 서바이벌 <laughs> 오지게 많이 돌리나 본데.
아니 이 등 우리 팀 캐릭터 왜 이러고 생겼어.
<laughs> 빅버거 <laughs> 캐릭터 왜 저렇게 생겼어?
존나 존나 무서워 뭐야?
짤랑짤랑.
이번 판 일 등 하면 치킨값 드림.
위험한 일 등 하면 치킨값 주신다고요? 아싸. 일 등 하면 나 치킨값 준대. 치킨 사줘.
너 우리 팀이야?
응.
아 그래?
응.
오 씨 뒤질 뻔.
우와, 뒤질 뻔했다. 뭐야.
응 안 가?
<laughs>
절대 안 죽지.
안녕. 어!
배드, 배드를 줬어 일부러.
깜짝이야. 놀래라.
그거 거리 계산 못하면 뒤지거나 앞에 가야 돼?
정말 깜짝 놀랬어요.
그거 퍼펙트 튀었으면 죽을 것 같아서.
아, 선생님! 저 선생님 이상해요!
너 슈 없어? 슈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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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안 맞아.
어, 다 깼다.
와, 잠깐만.
그냥 달리면 돼. 그냥 달리면 돼. 그냥 달리면 돼. 그냥 그냥 달리면 돼. 이거 골인 하면 돼 그냥.
어디로 나와?
왼쪽 구석으로 가야 돼.
오, 나이스! <laughs> 급했다, 이분. 아싸, 일 등!